Much research has been carried out on the causes of engagement. 많은 연구가 수행되어져 왔습니다. On 뭐에 대해서요? Engagement의 원인에 대해서. Engage 동사로 뭔가에 관여하다, 참여하다, 그리고 몰두하다 이런 의미가 있죠. 그 몰두, 몰입에 대한 원인에 대해서 수행이 돼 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몰두를 잘 할 수 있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요. An issue, 문제인데요. That is important from both the theoretical and practical standpoint. 이론적으로 그리고 실질적인 관점으로부터 둘 다의 중요한 문제인 바로 이 몰입에 대해서요. Identifying the drivers of work engagement may enable us to manipulate or influence it. 일에 대한 몰두를 drive라는 게 계속 몰아대다. 그래서 뭐로 이끌다라는 의미예요. 그 일에 대한 몰두의 원인을 identifying, 확인하는 것, 알아내는 것은요. May enable, enable A to B, A가 B 할 수 있게 해주다죠. 우리가 to 뭐 하도록? 조작하거나 또는 그것에 영향을 끼칠 수 있게 해줄지도 모릅니다. The causes of engagement fall into two major camps. 이 몰입의 원인은요. Fall into, 뭐뭐 하게 되다는데요. Two major camps. 두 개의 주요한 캠프, 영역 또는 견해라는 뜻이에요. 두 개의 영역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어떤 영역이죠? Situational and personal. 상황적인, 상황적으로 나뉘거나 또는 personal, 개인적인. The most influential situational causes are job resources, feedback, and leadership. 가장 영향력이 있는 상황의 원인은요. 여기서 두 가지로 나눴었죠. situational하고 personal, 상황적인 그리고 개인적인. 그 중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상황적인 원인은요. 일에 대한 내가 몰입을 할 수 있게 하는 그 주변 환경적인 요인. 그 중에 가장 영향력이 있는 게 뭐다? 그 일의 자원들, 직무 자원이라고 그래요. Feedback, 그리고 leadership. 그 중에서요. The latter, of course. 물론 그 후자가 이 leadership. 마지막에 왔던 그 후자가 being responsible for job resources and feedback. 그 일의 자원들, 그리고 피드백에. 그러니까 세 가지였어요. 요거, 요거, 요거. 그 중에서 마지막에 있는 요것이 앞에 말했던 두 가지, 이 job resources와 feedback에 대해서 책임이 있습니다. 일에 대한 몰입에서 세 가지가 가장 영향력이 있는데 이 앞에 있는 두 가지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뭐예요? 그것에 대한 책임이 있는 게 리더십이라고 했죠. 다시 말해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이 situational causes, 상황적인 요인은 뭐다? 리더십으로 봐야겠네요. 보니까.
Indeed, 정말로요. Leaders influence engagement. 리더들은요, 이 몰입에 영향을 끼칩니다. By giving, by ing, 줌으로써 their employees, 그들의 직원들에게요. Honest하고 and constructive feedback on their performance. 그들의 수행에 대해서 performance, 수행. 과정으로 따지면 수행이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성과나 업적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들의 수행에 대한 정직하고 건설적인 그러한 피드백, 피드백을 줌으로써 몰입에 영향을 끼쳐요. 그리고 또 by providing, 또 제공함으로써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하다죠. 그들에게, 그들이 누구예요? Their employees, 그들의 직원들이겠죠. 그들에게 필수적인 자원을 제공함으로써. 어떤 자원인가요? They enable them to perform their job well. Enable, 할 수 있게 해주다죠. A가 to B 할 수 있게 해줘요. 그들이 그들의 일을 더 잘 수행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러한 필수적인 자원들을 제공함으로써요. 여기 두 가지 다 나왔죠. 피드백을 해줌으로써 그리고 job resources를 제공해줌으로써 리더들은 influence engagement, 그들의 직원들의 일에 대한 몰입에 영향을 끼칩니다. It is however noteworthy. 그런데 it, 그것이 주목할 만합니다. That절의 사실이 주목할 만해요. Although engagement drives job performance. 비록 일에 대한 몰입이라는 것이 job performance, 일에 대한 성과를 이끌긴 하지만요. 또한 job performance also drives engagement. 일의 성과가 또한 이 몰입을 이끕니다. 이건 좀 많이 생각이 맞는 말 같아요. 공부를 하다 보면은 공부를 잘할 수 있어 라고 피드백을 해가지고 아니면 주변 환경을 어떻게 만들어가지고 공부를 잘 할 수 있게 해주는 것도 맞는 말인데 영어 공부를 하는 걸 보면은 잘 하니까 스스로가 아, 잘하네 라는 그런 성취감 같은 것, 그걸로 또 더 그게 더 자신감을 불러일으켜서 그런가? 더 또 잘하는 원동력이 되는 걸 많이 봤던 것 같아요. In other words, 다른 말로요. When employees are able to do their jobs well. 직원들이 그들의 일을 잘 하게 될 때요. 여기에서 하이픈 하이픈 우선 넘어갈게요. They will engage more. 그들은 더 많이 몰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be proud of their achievements. 그들의 성과에 be proud of, 굉장히 자랑스러워해요. And 그리고요. Find work more meaningful. 자신이 하는 일이 more meaningful 하구나, 더 의미가 있구나라는 그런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To the point that, 어떠한 수준으로요? 어느 정도로요? To the point that they match or exceed their own expectations and ambitions. 그들 자신의 기대 그리고 ambitions, 야망에 부합하고 어느 정도 어울리게 잘 맞고 또는 그거보다 더 잘하는 거예요. 그걸 능가할 정도로 잘할 때요. This is especially evident. 이것은 특히나 분명합니다. When 언제죠? When people are employed. 사람들이 고용이 될 때. In jobs. 어떤 일이에요? That align with their values. 그들의 가치관에 align with, 같은 선상에 서 있는 거예요. 선을 쫙 그었을 때 똑같은 선에 딱 발을 딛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들의 가치관에 일치하는 일에 종사를 하게 됐을 때, 고용이 됐을 때 이것은 특히나 분명합니다.